이 땅 세상 만물이 무엇에 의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 땅 가운데 수많은 일들은 어떻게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냐면 운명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생각해요. 운명에 의해서. 어떤 사람들은 이 땅 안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은 사람들이 그 인생의 주인이 되고 사람들의 역사의 주인이 되어서 사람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결정에 의해서 이 땅 가운데 수많은 일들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 땅 가운데 수많은 일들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원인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 땅 안에 수많은 일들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신학적으로 표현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의 섭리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인물이 있는데 요셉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요셉의 삶 안에 주인처럼 행세하기 시작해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던지고 상인들이 요셉을 애굽에 가서 종으로 팔도록 상인들에게 팔아버립니다. 그때 그 일이 일어나게 했었던 주권자가 누구처럼 보입니까? 요셉이 아니라 요셉의 형들처럼 보여요. 그래서 요셉의 형들이 자신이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대로 행하고 있고 요셉은 그곳 안에서 꼼짝달싹 못하고 거기에서 당하는 자로 나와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잖아요. 보디발의 아내가 주인 노릇을 해요. 근데 요셉이 유혹에 넘어오지 않자 요셉을 모함해서 자신의 남편 보디발을 동원해서 그를 감옥에 가다 버리잖아요. 여기서 주인은 누구입니까? 일을 진행해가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보디발의 아내이며 그리고 보디발인 것이죠. 그리고 요셉은 수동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래서 옴짝달싹 하지 못하면서 그래서 피해자처럼 살아가요. 그래서 요셉의 삶이 완전히 시궁창 가운데 그렇게 처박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가 되자 어떻게 합니까? 요셉을 그곳에서 이끌어내서 애굽의 총리로 삼잖아요. 요셉이 고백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형들이 나를 팔았으나 나를 이리 보내는 자는 당신이 아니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악을 선으로 바꾸사 만민을 구원케 하는데 나를 사용하셨습니다 라고 요셉이 고백하잖아요. 요셉의 인생에서 요셉이 고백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땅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살아가지만 결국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악을 선으로 바꾸신다는 것이요. 악인들이 창궐하고 악한 사탄 마귀 귀신들이 우리의 인생을 파괴로 몰고 가려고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한 방에 바꾸셔서 승리케 하시고 구원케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이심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으면 염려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 아멘.
이것을 믿으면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멘. 그런데 내 안에 염려가 되고 감사할 수 없다라는 것은 내가 이 하나님을 머리로는 믿는데 내 마음이 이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붙들지 못해서 내 마음이 그렇게 풍랑 가운데 염려하면서 걱정 가운데 살아가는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